부산 남구 용호동의 한 아파트입니다. 삼 년 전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시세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최근 오억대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. 삼십 퍼센트가량 빠진 겁니다. 부산 아파트 가격 하락이 끝이 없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최근까지 무려 백사십이 주 연속 하락했습니다. 반면 서울 아파트 가격은 지난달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된 강남권을 중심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부산의 하락과 서울의 급등세가 맞물리면서 두 지역 아파트 가격 격차는 역대급으로 벌어졌습니다. 케이비부동산에 따르면 지난달 두 지역 평균 매매 가격 차이가 팔억 칠천여만 원까지 벌어졌습니다. 또 다른 통계에선 이달 초 두 지역 국민평형 아파트 가격이 무려 구억 칠천여만 원이나 벌어졌습니다.
네.
지방이 체급이 낮고 서울이 체급이 높은데 상대적으로 체급이 낮은 사람들한테 뭔가 인센티브를 갖다 부여를 해야지만이 이 균형을 좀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.
네.
이 같은 가격차 확대는 수도권 인구 쏠림과 자본의 서울 집중을 가속화할 우려가 있습니다. 또 노후 주택연금 수령액 차이 등 장기적으로도 지역 간 경제적 격차 확대 우려도 제기됩니다.
서울에 있는 아파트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택연금을 많이 받게 될 것이고, 부산에 아무래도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오르지 않다면 당연히 그 연금 수준 차이는 부산 같은 경우는 더 훨씬 낮게 받을 수밖에 없는.
전문가들은 준공 후 미분양 증가에 건설업 유동성 위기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지역 실정에 맞는 맞춤형 대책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.